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한마담.
우리는 삼십 년 지기 박여사예요.
안녕.
안녕.
오늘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be동사에 대해서 배웠잖아.
음.
그 be동사를 이제 가지고 평서문 만들기까지만 했단 말이야.
어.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제 긍정문 했으니까 부정문으로 해보고 또 의문문으로 바꿔보고 어, 그런 것들을 해볼 거야.
오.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같이 해보자.
알았어.
be동사 복습 간단하게. be동사 현재가 있었고 과거가 있었어.
음.
어, 현재 세 가지 뭐였지?
M R is was were.
음, 과거 두 가지? 그치? be동사 현재의 뜻은 세 가지 있었어.
무엇이다.
음,
무엇 어디에 있다 라는 위치.
음, 음,
세 번째는 형용사.
음.
무슨 무슨 상태이다.
어, 맞아. 그럼 그거를 그대로 과거로 가지고 오면,
음. 무엇 무엇이었다.
음,
무엇 어디 어디에 있었다.
음, 맞아.
전치사가 꼭 들어간다고 했었고 위치를 나타낸다고 그랬어.
음,
그리고 세 번째 형용사는 어떠어떠한 상태였다.
였다. 어, 맞아. 이 부분이 지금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꼭 전 영상을 보고 넘어오셔야 돼요.
어.
자, she's a singer야. 그러면 뜻은?
그녀는 가수이다.
음, 그치. 그녀가 가수다 해서 그녀가 가수가 아니다로 바꿔볼 거야.
어. She is not a singer.
맞아. 요거만 기억하면 돼. 뭔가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려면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동사를 봐야 돼.
어. 어.
그 동사가 be동사면 바로 뒤에다가 not을 붙여도 돼. not. 이렇게 붙여주면 되지. 음. 근데 이거는 언제만?
어.
be동사일 때만. 음.
비동사일 때만 be동사 바로 뒤에 not을 붙여서 부정문으로 만든다.
음, 음, 음. 그러면 요거를 과거로 해볼게. 그녀는 옛날에 singer였어 하면
She was a singer.
음, she was a singer.
어.
그리고 singer가 아니었어 하면
She was not a singer.
음, she was not a singer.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부정문을 하고 싶으면 동사가 be동사일 때만 바로 뒤에다 해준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물어볼게. 그녀가 가수야?
어.
<laughs> 가수니? 응.
어. Is she a singer?
맞아. 맞아.
주어 동사 자리 바꾸는 거잖아.
맞아, 맞아.
나 잘하네.
그래서 얘가 주어, 얘가 동사니까 요거를 위치를 바꾸면 물어볼 수 있어. 그런데 그것도 언제만?
아.
be동사일 때만. Is she a singer까지 했어.
어.
자, 그런데 내가 이제 저 사람 singer야? 저 사람 뭐 의사야?
음.
저 여자 예뻐? 뭐 그 남자 키 커?
음.
뭐 이렇게 물어보잖아.
어.
그럴 때 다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는데 그런 경우 말고 육하 원칙을 넣어서 저 여자 누구야?
어. 어.
그 여자 어디에 있어?
어.
라든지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어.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볼게.
누가?
누가, 누가는 영어로?
Who?
Who, 언제, when, 무엇을, what, 어떻게, how, 음, 음,
언제? When? 무엇을? What? 어떻게? 어떻게? How? 왜? Why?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어디서, 음.
어디서? Where?
영어로는 육하원칙을 뭐라고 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아, W가 다섯 개네. H가 하나네. 그래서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라 그래. 물어볼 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녀가 singer니가 아니라 그녀가 누구니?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어.
그러려면 얘네를 문장에 무조건 맨 앞에 넣는 거야. 어.
아.
그녀가 왜 가수야? 라고 한다면.
Why is she a singer?
그치? Why is she a singer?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
그런데 만약에 그녀가 누구야 하면, 그치?
Who? Who is she a singer?
근데 내가 한국어로도 그녀가 누구 가수야가 아니라 누구야 라고 했잖아.
어.
그러니까 요거는 필요가 없는 거지. 왜냐면 내가 singer인지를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니까. 그래서 who is she?
그럼 이건 그냥 없어지는 거야?
이건 없어지는 거야. 그런데 아까처럼 내가 그녀가 왜 가수야?
아. 음.
라고 하면은 얘는 있어야겠지. 이게 다야. 되게 간단하지.
그럼 이거는 뭐야? 주어구 동사면 얘는 뭐야?
의문사. 의문사고 얘는 의문문.
아. 알겠어, 이제.
음. 자, 그러면 예문을 몇 개 물어볼 테니까 네가 해봐.
오.
그의 이름은 철수야. 그의 이름은이 주어잖아.
His name.
그래, 그의 이름. His name.
His name is 철수.
음, 그 다음에 이야. 어? 철수. 어, 맞아. 그의 이름은 철수가 아니야.
His name is not 철수.
맞아. 그의 이름이 철수야?
Is his name 철수?
맞아. 그걸 잘 바꿨어. Is his name 철수?
아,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게 맞는 거야?
맞는 거야, 맞는 거야. 그 다음에 그의 이름이 그 뭐야?
뭐야? What is his name? 물음표.
오케이, 끝. <laughs> 그치, 철수를 하면 안 되지. What is his name?
어, 그치.
음. 철수를 몰라서 물어보는 거니까.
아, what is his name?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What's your name? 이거를 하잖아. 그게 이거에 다 입각한 <laughs> 문장이야. <laughs> 어.
아, what is your name?
음, 음.
Is your 동사 주어.
그치. 어, 어.
거기에 what, 뭐니?
어, 어. 어.
뿅뿅. 어.
내가 이게 틀이 되게 중요하다 하는 게 뭐냐면 내가 그냥 What is your name 하나만 외웠으면 그거를 그때밖에 모르고 그걸 활용을 못해.
어. 그치, 변형을 못해.
어. 근데 이렇게 알고 있으면 What's his name도 할 수 있고 What's her name도 할 수 있고 What's your name도 할 수 있고 뭐, 뭐 who is she도 할 수 있고 다 똑같은 거라는 걸 알게 되는 거야.
아.
그들은 아름다웠다.
They were beautiful.
어, 맞아.
Beautiful.
아니요. <laughs> 형용사는 S 하면 안 돼.
어. 어.
그들은 아름답지 않았어.
They were not beautiful.
맞아. 아름다웠었어?
Were they beautiful?
어, 맞아. Beautiful?
Beautiful?
어.
그들은 언제 아름다웠었어?
When were they beautiful?
요거 이렇게 더블유에이치가 없이 그냥 물어보는 거 있잖아.
어.
이거는 이렇게 올려서 물어보는 게 맞아. Is she a singer? 근데 요게 들어가면 내려서 물어봐야 돼. What's your name? 이렇게 하잖아.
Beautiful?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어, 안 돼. 어. 그들은 언제 아름다웠었어? 하면.
언제?
음.
When they were. When were they beautiful?
그치. 우리는 웃긴다.
We are funny.
맞아.
어.
우리는 웃기잖아.
We are not funny.
음. 우리 웃겨?
Are we funny?
음. 우리가 언제 웃겨?
When are we funny?
맞았어. 마지막 철수랑 영희의 전화번호는 일이삼에 사오육칠이야.
어. 철수 and 영희's phone number is one two three four five seven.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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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리듬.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laughs> 두 개, 두 개.
아, one two three four.
<laughs> One, two, three 같이 하고 four, five. 어.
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어, 맞아. 철수의 여, 철수와 영희의 전화번호는 일이삼 다시 사오육칠이 아니야.
철수 and 영희's phone number is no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laughs> 맞았어. 철수와 영희의 전화번호가 일이삼 다시 사오육칠이니?
Is is 철수 and 영희's phone numbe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seven?
어, seven? 어, 마지막으로 철수와 영희의 phone number가 뭐니?
What is 철수 and 영희's phone number? Phone number.
어, 맞아.
철수 and 영희도 주어가 될 수 있다는 거.
그치? 맞아.
철수 and 영희's 걔네의 전화번호도 주어가 될 수 있다는 거.
음, 음,
이 주어를 생각할 줄 알아야겠네.
음.
오늘 be동사 문장 만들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계속 방 여사랑 같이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